차가 가자.
응. 나무까지 좋지.
어이씨.
운동, 등산하기 어때요?
어?
괜찮아요, 이거?
어.
안 힘들어요?
괜찮아, 얘는 그래도 그나마 잘 갔다 왔어.
<laughs> 내일이나 모레가 천마산도 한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천마산 올라갔다가 그때는 이제 우리 오전에 출발해야지, 오전에. 생각대로 이렇게 소공강산 그 경주에 그거 들어갈 때는 그거는 110m 정도, 110m 정도라고 하니까 금방 올라갔다 내려올 거야. 2014년 12월 오늘 14일인가? 14일에 말이에요. 2014년도에요. 밭에 내가 불 질러. <laughs> 그날이네. 밭에 불 지른 날이네. 와, 10년이 지났네. 그때하고 지금. 와, 10년.
이게 하면 10년이가.
그때 내가 불 지른 거 어머니 기억 잘하세요?
알지.
와, 내가 그때 시급했다, 얘가.
하나님 좋아하시다.
그래서 별명도 안 냈어, 이거.
하나님 좋아하시다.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<laughs> 아버지는 재밌다고 막 웃더라.